안녕하세요 여러분. 제품 정보와 최저가 할인을 가장 빠르게 알려주는 상상이상입니다. 사월 첫날부터 이천이십사 LG 그램 제품들이 최저가 할인을 달리고 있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엘지의 그램 Pro 십육 인치 모델들의 사월 역대급 할인 정보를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천이십사 LG 그램 신제품 십육 인치 프로 최저가 할인 가격 참고하셔서 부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지난 이월에 역대급 최저가로 내려왔을 때 이천이십사 년형 십육 인치 그램 프로 내돈내산으로 여기서 구매했습니다. LG 그램 할인은 순식간에 지나가기 때문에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LG 그램 프로 십육 인치의 사월 최저가 할인 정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인텔의 최신 CPU 코어 울트라 파이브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공오공 외장 그래픽을 탑재한 모델명 십육 지 구십 에스피 이에이 파이브 씨케이입니다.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램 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의 에센스 화이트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엘지 공홈에서 최대 할인가 이백이십이만 이천칠백 원에 현재 판매 중입니다. 현재 쿠팡에서 십육 퍼센트 즉시 할인과 하나카드 할인 십사 퍼센트 추가로 적용하여 최종 할인가 백칠십일만 팔천오백삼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LG 공식 홈페이지보다 오십만 사천백칠십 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고 지난 역대 최저가는 백팔십육만 백 원으로 사월 일일 현재 최저가를 갱신하였기 때문에 지금 그램 십육 인치 찾으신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출시한 이천이십사 LG 그램 프로 중에는 최상급 라인업에 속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이천이십사 그램 프로 십육 인치 제품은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 프로세서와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을 탑재한 모델명 십육 지 구십 에스피 지에이 파이브 씨케이입니다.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램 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의 에센스 화이트 컬러이며 이 제품은 엘지 공홈에서 최대 할인 혜택가 백구십구만 이백 원에 현재 판매 중입니다. 현재 쿠팡에서 오 퍼센트 즉시 할인과 하나카드 할인 십사 퍼센트 추가로 적용하여 최종 할인가 백오십칠만 삼천삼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 LG 공식 홈페이지보다 사십일만 육천팔백삼십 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두 모델은 그래픽 카드의 차이만 있을 뿐 전반적인 스펙은 동일합니다. 디스플레이는 풀 에이치디보다 더 정밀한 더블유큐엑스지에이 초고해상도의 아이피에스 엘시디 패널입니다. 다양한 작업에 생산성을 높여주는 십육 대 십 화면비로 빛 반사에 강한 anti-glare 패널을 적용하였고 최대 사백 니트의 화면 밝기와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구 퍼센트의 색 재현율을 지원하고 있어 영상 콘텐츠를 즐기거나 사진 및 영상 편집 작업 등에서도 높은 활용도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인텔 최초로 에이아이 전용 엔진을 탑재한 새로운 프로세서와 고성능 그래픽 카드는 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 등의 다양한 고성능 작업도 제약 없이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램링크 기능은 모바일 기기의 제약 없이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 모두 유연한 연동이 가능해서 간편하게 노트북으로 콘텐츠를 전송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제가 아이폰, 아이패드 사용하는데요. 직접 사용해보니 정말 호환이 잘 돼서 놀랐습니다. 에어드롭만큼 편하더라고요. 저도 LG 그램 Pro 이번에 구매했는데 정말 역시 그램이 최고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그램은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까지 갖춘 최적의 노트북이라서 외근이 많은 직장인분들이나 혹은 매일 노트북을 들고 다녀야 하는 대학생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고성능과 가벼운 휴대성을 모두 갖춘 노트북으로 적당히 게임도 되면서 과제나 업무용 등 다양한 작업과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에 최적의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그냥 그램 사시면 됩니다. 이 제품들 이외에도 이천이십사 그램 Pro 제품들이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십사 인치부터 십칠 인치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현재 할인도 좋기 때문에 이월, 삼월 최저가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마세요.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 그리고 커뮤니티에 남겨두었습니다. 저희 커뮤니티에 매일매일 최저가 할인 정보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 상상이상 커뮤니티 꼭 참고하세요. 참고로 영상 상단의 유료 광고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고 해당 할인 링크로 구매하실 경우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는 것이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과 함께라면 쇼핑도 즐거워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